이분 지금 만나는 사람,
네.
만난 사람 있어요.
이번 시간도 어김없이 제가 사주만 제공해 드릴 거거든요.
네네.
어떤 사람인지 좀 봐주시고 올해의 운세가 어떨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력으로 1977년 7월 28일이고 남자분이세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정사생 뱀띠.
네.
기분이 참 좋아져요. 이분 사주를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신다고요?
네. 아주 부드럽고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격의 소유자고요. 편안해요.
네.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분 노래하세요?
네.
가수구나.
<laughs> 네.
노래하시는 걸로 나오는데 목소리가 어쩜 이렇게 편안하지?
음,
목소리가 들으면 엄마 품같이 그렇게 편안하고 평온하고 제 마음이 그냥 편안해요. 지금 굉장히. 성격도 온유한 사람이고 목소리 자체에 그런 부드러움이 있네요. 아, 이분 사주 굉장히 좋아요. 사주 굉장히 좋으시고
네.
승승장구하실 것 같네. 올해 사주가 굉장히 좋아요, 이분.
네.
야, 인기가 뭐 어마어마하신 분인데요? 이분? 결혼하시겠네.
그래요? 언제쯤이요?
이분 곧 하실 것 같은데요? 이분 지금 만나는 사람,
네.
만난 사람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충격적이네요.
그래요?
<laughs> 네.
이분 만나는 사람 있어요.
음,
비밀 연애를 하나? 좀 됐는데.
아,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아무도 모를 거예요.
주변 사람들도 아는 몇 명 이외에는 잘 모르는 것 같아. 엄청나게 조심스러운 성격?
음,
굉장히 자기 관리를 잘하는 분.
음.
좀 철저한 사람.
지금 만나는 분과 결혼할 것 같나요?
그렇죠.
아,
그분하고 하죠.
어,
응. 그리고 이분 되게
네.
온화한 기질이 흐르고 넘친다. 그러나 심지는 대쪽 같고 주위 사람의 어떠한 그 말에도 흔들림이 없는 그런 강한 성격,
네. 아,
외유내강의 성격입니다.
음,
보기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온화한 목소리를 가졌고, 그렇지만 내면은 굉장히 차가울 수도 있어요.
음,
냉철한 사람.
아, 그래요?
네네. 네. <laughs> 아, 궁금해 죽겠네. 77년생 7월 45살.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노래를 하는데 분명히 노래하는 걸로 나오는데 키가 큰가요?
네. 네, 꽤 큰 편인 것 같아요.
키가 큰 걸로 나오는데 키가 좀 크고
네.
머리는 웨이브로 해서 약간 긴 그런 스타일인데.
음,
그리고 이분 있잖아요.
네.
이분은 통솔감이 있어. 리더십이 있어요.
음,
만약에 사업을 하시면은 대표, 회사의 대표,
아, 그래요?
대표를 하셔도 되는 그 정도의 그 리더십이 있고, 우두머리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 하고 우두머리 기질이 있다. 여성적이지만 내면은 남성성이 아주 강한 이런 분이기 때문에
네.
주변 사람들은 많이 주변에 있어요. 항상 있는데 정작 본인이 생각하는 건 아무도 알지 못해. 속을 알 수가 없어. 그 정도로 비밀스러운 어떤 그런 자기만의 그거를 이렇게 노출시키는 걸 좋아하지는 않아.
음,
같이 어울리되
음,
좀 이중적이라고 하면은 욕하겠지만은
네.
자기 거는 철저하게 감추는, 자기 감정을 잘 드러내지는 않아요.
네. 음,
활발하게 잘 이렇게 지내는 듯 보이나 내면은 그렇지가 않아 보이고 굉장히 편안함을 주는 사람이에요.
네.
상대방을. 그래서 누구와도 대화를 해도 누구와도 같이 어울려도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지 않을 정도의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아주 분위기가 좋은 남자. 근데 이 남자가 장가를 못 가는 거는 뭐 눈이 너무 높으니까 못 가는 거겠지.
응?
아, 그래요?
눈이 뭐 머리 여기 달렸는데 머리 위에 달렸는데 눈 너무 높아.
음,
그리고 굉장히 지적인 여자를 좋아하네. 응. 지적인 여자를 좋아해요. 약간 엘리트? 아, 그 커리어 우먼?
음,
그런 여자를 좋아해. 뭐 아나운서? 커리어 우먼? 그런 스타일 좋아하네. 근데 이분 가수예요?
네, 네,
가수? 맞지? 발라드 가수예요? 하긴 뭐 45살에 댄스는 안 하겠지.
네.
발라드 가수, 근데 장르가 발라드는 아니고,
발라드 아닙니다. 네, 네,
발라드가 아니라고?
네.
그럼 뭐예요?
트로트 가수입니다.
<laughs> 아, 웃겨. 아, 트로트를 한다고?
네, 네,
45살? <laughs> 트로트야? 아. 이 사람 되게, 아, 나 알았다. 알았어. 이 사람 노총각인데 되게 부드럽게 편안하게 잘생겼어.
네,
잘생겼는데 부드러워.
네.
근데 속은 아니야. 속은 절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음,
심지어 굉장히 강해. 난 눈치 깠어, 지금.
누구야? <laughs> 누구야?
나 봤는데 이름은 모르겠어.
누구? 아, 그래요?
얼굴 길죠? 광고도 몇 번 나왔지.
네.
얼굴 길고.
어, 이거,
긴 미남형. 약간 조금 길어.
네, 네.
길고 키가 좀 있어. 머리가 약간 이렇게 웨이브에 약간 길고.
아, 네네네.
맞지?
네. 장민호 씨 사셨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딱 그 생각을 했다니까. 아까 머리 그러니까 화경으로 봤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그러세요.
네,
머리가 이렇게 웨이브로 이렇게 길고 키가 큰 것 같다 그렇게 말씀.
네.
근데 보여요. 그렇게 보였어.
음,
근데 얼굴 약간 길고 머리가 이렇게 웨이브에다가 키가 크고.
네,
근데 자꾸 볼수록 그 사람인 것 같은 거야. 그 장민호라는 사람.
네.
처음에는 나는 약간 저기 뭐야, 처음에는 난 성시경인 줄 알았거든.
음,
좀 비슷하잖아 이미지가.
네네네.
난 성시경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음,
장민호네.
21년도 운세를 조금 구체적으로 봐주세요.
아, 이분요?
특별한 일이 없을까요? 정말 결혼하나요? 곧? 내년?
내년은 아니고요.
네.
이분 지금 너무 바쁘잖아.
네.
있어야 될 것 같아. 한 5년 정도.
5년?
<laughs> 4, 5년 있어야 돼. 당장 못해요. 뭐가 있어야지. <laughs> 이제 떴는데.
음.
근데 뭐 없어도 하긴 하는데, 그것보다는 지금 일이 먼저기 때문에 기다리다 지칠래나?
네.
여자가?
음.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아, 정확하게 모르는데 여자가 있긴 있는 걸로 나와요.
음.
근데 그분하고는 결혼을 할지는 잘 모르겠어.
음.
만나는 여자가 있긴 있었는데 헤어졌는지,
네.
만나다가 이 생활이 이제 가수 탑 스타 계열에 들어서면서
네.
헤어질 건지는 모르는데 이별수는 좀 있어.
음.
근데 이분하고 결혼을 할지는 미지수네요. 이별수는 있어요.
음.
근데 이분 앞으로의 행보는 꾸준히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
네.
예, 아주 운세가 좋습니다.
음.
사주 좋아요.
음.
대기만성형이라 이분은 갈수록 이제 말년운이 좋아지는 사주. 사람은 말년운이 좋아야 되는데 이분처럼 이렇게 말년운이, 이분은 말년운이 좋으세요. 그리고 인복도 있어. 그래서 무난하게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사주고, 결혼이 좀 늦을 뿐이지 다른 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네. 음.
장민호 씨구나.
네.
이분 너무 착해. 네, 너무 착해요. 인정 많고 착하고, 그러나 심지는 굳고 강한 사람이에요.
네. 음.
쉽게 흔들리고 이렇게 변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부드러운 소나무 같은데 안에는 소나무가 있고 겉에는 부드러움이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네. 음.
의리도 있고 굉장히 정이 많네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앞으로 이제 노래도 나올 것 같아요.
네.
이분 앨범 나오실 것 같고 잘 될 것 같아요. 이분 앨범 나오면 잘 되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